자유형 출발합니다. 물속 동작. 배꼽점에서 가볍게 툭 쳐주듯이 미는 거. 땅. 앞으로 어깨 같이 밀고 툭. 호흡 조절은 한꺼번에 많이 내쉬지 말고 코로 조금씩 조절해 주는 거예요. 땅. 앞으로 밀고 배꼽에 툭 밀고 배꼽에 툭 밀고 배꼽에서 툭. 배꼽에 코어에 힘이 빠지지 않게, 힘이 풀리지 않게 중심 잡아주기. 땅, 쭉, 땅. 가볍게 손목 털듯이. 자, 다시 한번 출발. 호흡도 물속에서 무조건 다 한꺼번에 팍 내쉬는 게 아니라 코로 조금씩 파, 파. 자, 평형도 가슴 쪽에서 한 번에 손목을 휘릭 돌리지 말고 가볍게 머리 쓰다듬듯이 툭, 앞으로 쭉, 앞으로 나갈 때는 등 인사하듯이 둘, 셋, 넷, 손목 가슴 쪽에서 부드럽게 쓰다듬듯이 쭉, 앞쪽으로 나갈 때는 둘, 인사하듯이 둘, 셋, 둘. 그리고 다음 동작은 몸이 뜬 다음에 팔 동작. 땅.